온타리오주에서 병원에 입원한 환자 수가 사천 명을 넘기면서 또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중환자실에 입원한 위중증 환자는 일주일 전 사백칠십칠 명에서 오백팔십 명으로 백세 명 늘었고 위중증 환자 열 명 중 여덟 명은 코로나 환자입니다. 이처럼 입원 환자는 늘고 있지만 조심스런 낙관론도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중환자실 입원율이 최소한 안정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양성률도 이 주 전 삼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사 점 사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어제 온주 보건 책임자가 희망 징후를 보낸 데 이어 오늘 덕포드 수상은 이번 주 후반쯤 방역 규제 관련해 반가운 소식을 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 단계 규제가 완화될 걸로 예상됩니다. 온주는 지난 일월 오일부터 사적 모임 인원을 제한하고 음식점과 술집은 실내 영업을 금지했으며 헬스장과 극장, 영화관 등의 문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토론토시 보건 책임자는 지난 일주일 동안 입원과 위중증, 사망자가 늘었고 대면 수업이 시작되면 확진자와 병원 입원 환자도 더 늘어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때문에 정체 등 희망적인 징후가 나타났어도 규제 완화를 서둘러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도 온주에선 절반이 넘는 장기 요양원에서 신규 확진자들이 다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편 병원 입원 환자를 주별로 보면 퀘벡주 삼천사백십칠 명, 알버타주 천칠백 명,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팔백십구 명, 사스카추안주 오백육십구 명입니다. 피씨알 검사 대상 축소로 정확한 확진자 수는 파악할 수 없지만 지금까지 공개된 누적 확진자 자료에 따르면 온주 구십육만 사천여 명, 퀘벡주 팔십만여 명, 알버타주 사십오만여 명, 비씨주 삼십만여 명입니다. 눈폭풍이 몰아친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선 도로에 쌓인 눈을 치우기 위해 제설 차량 수백여 대가 거리를 누비고 있지만 최소 사흘은 더 걸릴 전망입니다. 어제까지 스물네 시간 동안 토론토에 내린 눈은 삼십칠에서 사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앞서 이천십구 년 일월에는 이십육 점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렸고 역대 최악은 천구백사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사십팔 점 삼 센티미터로 당시 스물한 명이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토론토시는 원활한 제설 작업을 위해 다운타운 등 주요 도로 길가 주차를 금지하고 방해가 되는 차량은 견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 미시사가에는 최고 사십이 센티미터의 눈이 쌓였고 오샤와와 나이아가라, 윗비, 세인트 캐서린, 오타와엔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내렸습니다. 옥빌과 해밀턴에도 사십 센티미터 넘는 많은 눈을 뿌렸습니다. 전문가는 이번처럼 많은 양의 눈이 넓은 지역에 걸쳐 쏟아지기는 매우 이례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승용차뿐 아니라 버스들도 고속도로 눈밭에 갇혔고 견인 차량조차 접근을 못해 고속도로에서 밤을 꼬박 보낸 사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공일 등 고속도로 진입로 곳곳에서 비상등만 켠 채 움직이지 못하는 차량 신고가 이어지면서 일부 지역엔 심한 정체가 이어졌습니다. 온주 경찰과 지자체들은 도로 상황이 개선될 때까지 가급적 외출하지 말고 집에 머물며 대중교통을 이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훈훈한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버스가 눈에 갇히자 승객들이 내려 버스를 미는가 하면 주택가 도로에 갇힌 차들을 빼기 위해 서로가 힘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오타와에선 눈에 파묻힐 뻔한 할아버지를 목격한 팔 세 소년이 바로 부모에게 알려 구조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눈폭풍 여파가 끝나지도 않은 토론토엔 오늘 밤 또 눈이 예보됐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고 밤사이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강풍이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캐나다 항공사들이 운항 일정을 단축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확진 사태로 인한 인력난에 더해 입국자 대상 검사 의무화 방침이 주 원인입니다. 에어캐나다는 지난 일월 전체 운항의 십오 퍼센트, 이월엔 십일 퍼센트를 축소해 육천팔백오 편이 취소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웨스트젯은 일월 전체 운항의 십오 퍼센트에 이어 이월엔 이십 퍼센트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랜젯 에이티도 일월과 이월 삼십 퍼센트를 취소합니다. 인력난도 문제지만 정부 방침 때문에 탑승객이 늘지 않는다며 항공사들과 피어슨 국제공항은 국내 입국자에 대한 공항 내 피씨알 검사 의무화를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탑승 칠십이 시간 안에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 확인을 받아야 입국이 가능한데 도착 후 검사가 필요하냐는 겁니다. 이들에 따르면 최근 공항 내 검사에서 양성률은 삼 퍼센트로 온주 양성률 삼십 퍼센트와 비교해 매우 낮은 편입니다. 이에 업계는 의심 증상자와 양성자에 대한 자가격리를 의무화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광역 토론토 공항에서 이루어지는 하루 팔천 건의 검사를 필요한 지역사회로 돌리는 것이 검사량을 늘리는 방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달 연방정부 발표 이후 전국에서 매일 이만 명에 대한 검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한 건당 백사십삼 달러에서 백팔십팔 달러에 달하는 검사 비용은 정부 자금입니다. 이와 관련해 앞서 정부는 오미크론 해외 유입을 최소화할 책임이 있다며 입국자에 대한 공항 내 검사를 계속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퀘벡주에서 사 세 여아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숨졌습니다. 퀘벡시 병원은 네 살 된 여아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사망했다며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안타깝다고 발표했으나 숨진 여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퀘벡주에서 열 세 영유아가 사망한 사례는 이번이 두 번째로 앞서 지난해 십이월 중순 태어난 지 두 달도 안 된 아기가 사망한 바 있습니다. 영유아와 어린이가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사망하는 경우는 드물지만 지난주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도 사 세 미만의 환자 한 명이 코로나에 걸려 사망했습니다. 최근 온주와 퀘벡에서 코로나에 걸린 어린이 입원 환자가 증가하는 가운데 퀘벡주에선 어제까지 만 이천삼백육십사 명이 희생됐으며 칠십 퍼센트가 팔십 세 이상 고령층입니다. 오늘 새벽 두 시 사십오 분 온타리오주 에토비코 렉스데일 블루버드와 버가모트 애비뉴 주택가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해 남성 한 명이 현장에서 숨져 토론토 살인사건 전담팀이 현장 탐문조사와 사건 경위 등을 수사 중인 가운데 이번 사건은 올 들어 토론토에서 발생한 일곱 번째 살인으로 기록됐습니다. 이보다 앞서 지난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십오 분에는 옥빌 제커리 크레센트와 포스트로드에서 수차례 총에 맞은 피해자 한 명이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할튼 경찰이 용의자 두 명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총격범이 피해자를 목표로 총을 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코키틀람에서 올 들어 첫 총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쯤 오스틴 하이츠 플라자 주차장에서 남성 한 명이 총에 맞고 병원으로 옮겨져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이며 사건 당시엔 공개되지 않았으나 무고한 주민 두 명이 파편 등에 맞고 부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건이 사전에 계획된 범행이라고 전한 경찰은 최근 로워 메인랜드에서 벌어지고 있는 갱단 간 다툼과 관련이 있는지도 함께 수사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지난 칠 일 오후 두 시 랭리 월넛 그로브에서 발생한 십팔 세 남성 총기 사망 사건 당시에도 무고한 주민 한 명이 부상을 입은 바 있습니다. 어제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를 강타한 눈폭풍에 오늘도 일부 지역에 대면 수업이 중단됐습니다. 토론토 교육청과 토론토 가톨릭 교육청은 오늘 대면과 정규 원격 수업을 모두 취소하고 온라인 수업을 원하는 학생에 한해 비실시간 수업에 참여하도록 변경했습니다.
필 지역과 욕 지역, 더럼 교육위원회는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고 할튼 지역도 대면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겨울방학 이후 대면 수업 없이 온라인 수업을 해오다 대면 수업을 시작하려던 광역 토론토 교육청들은 삼십 센티미터나 넘는 폭설에 이틀 연속 등교 수업을 연기했습니다.